안녕하세요. 홍순래입니다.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실증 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체, 둔부, 엉덩이에 관한 꿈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올려진 다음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체의 둔부, 엉덩이에 관한 꿈해몽에서 둔부는 배후인, 보증인이나 물건의 밑바닥, 어떤 선정적인 일 등을 상징하며 일반적으로는 어떤 일의 하단부와 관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노출된 여성의 둔부를 보는 꿈이다. 재수없는 일을 체험한다. 다만 이 경우는 단지 보는 행위에 그쳐서 성적 충동만을 불러오고 성행위까지 나아가지 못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풍만하고 풍요로운 여성의 둔부를 보는 꿈이었다. 여성의 엉덩이를 보는 꿈이었다 하면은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증 사례로 어느 여자분의 경우에 꿈에서 여성의 엉덩이 보는 꿈을 꾸면 꼭 자동차 사고가 난다. 또 어떤 남자분은 이러한 그 좀 풍요로운 엉덩이를 봤는데 좋은 일이 있었다. 이렇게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풍요로움의 엉덩이는 좋은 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여성의 뒷부분에서 성행위하면 배우 인물, 보호자, 후견인 등과 어떤 일을 상의하거나 계약 청탁할 일과 관계한다. 즉 정상위가 아니라 뒤에서 하는 성행위였다면 이렇게 실현되겠습니다. 여자아이의 엉덩이를 때린 꿈이다. 꿈에서 여자아이의 엉덩이를 때리는 꿈을 꿨는데 라디오에 진공관 밑바닥을 땜질하다가 잘못한 것으로 실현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엉덩이를 때렸으니까 잘못하는 일로 실현됐다. 또 진공관의 밑바닥이다. 어떻게 보면은 엉덩이하고 좀 관계가 되죠. 일반적으로 어떤 일의 하단부와 관계되고 있습니다. 이 둔부나 엉덩이가. 예를 들어서 아들의 머리가 깨져서 속이 들여다 보인 꿈이다. 머리가 깨지는 꿈이 안 좋습니다. 속이 들여다 보인 것도 안 좋고요. 그런데 새로 구입한 승합차가 브레이크가 까닭 모르게 안 들어가지고 앞에 짐차를 들이받아서 승용, 승합차의 앞부분이 완전 찌그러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약에 아들의 엉덩이를 크게 다친 꿈이다. 그러면 아들은 아들이 아니라 나에게 아들처럼 소중한 어떤 일거리나 대상, 뭐 새로 산 승합차면은 그게 바로 아들이 되겠습니다.
근데 꿈에서 만약에 엉덩이를 크게 다쳤다고 한다면 현실에서 교통사고가 어떤 놈이 뒤를 받아가지고 뒷부분이 파손되는 일로 실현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벗은 여자와 관련된 유방 엉덩이를 보는 꿈이다. 어느 회사원의 꿈으로 이런 모습을 갖다가 꿈에서 보고 나면 꼭 자동차 사고가 났다고 하는 그 사례가 있습니다. 자, 인체 둔부 엉덩이에 관한 꿈으로 실증 사례입니다. 풍만한 여자의 엉덩이를 만진 꿈이다. 잃어버린 지갑을 되찾았다. 예, 꿈 체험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여름에 잠바를 입고 산책을 나갔다가 날이 더워서 잠바를 벗고 손에 들고 다녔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잠바 속에 있던 지갑이 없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찾질 못하고 날이 어두워져서 이제 포기하고 집에 왔는데 그날 밤에 이제 꿈을 꿨다는 거죠. 그날 밤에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앞에 두 여자가 걸어가고 있었다는 거죠. 왼쪽의 여자는 하얀 옷을 입고 있었고 오른쪽의 여자는 검은 옷을 입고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자신도 모르게 앞으로 빨리 달려가서 흰옷 입은 여자를 툭 하고 건드렸습니다. 근데 <laughs> 솔직하게 꿈속에서 사실은 엉덩이를 갖다가 만졌다는 거죠. 저는 풍요롭고 편안하다라는 생각밖에는 없었다. 다른 사람이 얘기했더니 뭐 엉큼하다고 그러겠죠. 꿈에서 그 엉덩이를 이렇게 만질 때의 촉감이 꿈속에서 생각한 게 참 풍요롭고 평온하다라는 생각을 가졌다는 거죠. 꿈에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어떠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꿈에서 자기도 모르게 어떠한 행동이나 행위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굳이 당시의 느낌을 설명한다면 원시인들이 지의 뭐 여신의 상을 만들 때 젖가슴과 이 부분을 두드러지게 풍요롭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풍요로움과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죠. 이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꿈의 상징에서 우리가 하늘은 아버지라면 땅은 어머니, 그래서 대지하면은 여신, 여자하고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꿈은 상징이고 여자의 풍만한 엉덩이는 풍요와 다산의 상징이니 재물적으로 좋은 의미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꿈을 꿨겠죠. 그래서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전화벨이 울리면서 누군가 지갑을 주어서 보관하고 있으니까 돌려주겠다, 이런 전화를 받게 되는 거죠. 즉 꿈에서 이런 꿈을 꾸고 지갑을 찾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처를 제가 밝혀놨습니다. 자, 이전에 그 복권에 당첨된 사례 암벽을 이렇게 등반하는데 나중에 봤더니 그 암벽이 여자의 그 풍만한 그 유방이라고 할까요?
그렇더랍니다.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그래서 꿈의 상징에서 이렇게 풍요로운 표상, 풍만한 표상이 좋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꿈에 대한 모든 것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및 성원을 부탁드립니다.